안녕하세요. 프리클래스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주미 강사입니다. 오늘은 학종 제2부 이렇게 해서 15개 대학의 학종평가 요소 및 비율에 대해서 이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공동체 역량이 좀 약하다. 그러면 그 비율이 약한 학교를 지원하는 것도 하나의, 그쵸, 방법이죠. 그리고 내가 진로 역량을 굉장히 잘 드러냈다라고 한다면 50% 가까이 가는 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학교들을 지원하는 게 좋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 우리 1부에서 뭘 배웠냐면 학업 역량, 진로 역량, 공동체 역량이 무엇인지 이해했습니다. 만약에 그 화면을 보지 않고 오셨다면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건국대, 경희대, 연대, 중앙대, 외대가 이렇게 공동으로 발표한 것들을 기준으로 한 학교들의 리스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학교의 리스트도 공개할 예정입니다. 하나씩 한번 볼까요? 건국대입니다. 여기 보시면 학업 역량 30, 진로 40, 공동체 30이네요. 중요한 건 진로 역량입니다. 그런데 자유전공의 경우는, 우리는 자유전공의 경우는 진로 역량 대신에 성장 역량을 보겠어. 그러면 경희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율전공의 경우는 우리는 자기주도 역량을 보겠어. 이 학교들은 우선 학업 역량, 진로 역량, 공동체 역량이 공통적이긴 하지만 자유전공의 경우는 진로 역량 대신에 다른 걸 평가하구나 라는 걸 이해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여기서 또 어떻게 비교하시는 게 좋냐면 예를 들어서 건대는 학업 역량이 30인데 경희대는 학업 역량이 40이에요. 대신에 공동체 역량이 10이 적겠죠. 요런 디테일한 차이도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동국대는 진로 역량, 즉 전공적합성이 굉장히 강한 학교입니다. 이 부분은 그렇죠. 교과 전형에서도 잘 드러납니다. 교과 전형이 거의 학종 비슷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공적합성이 굉장히 강하구나. 숙명여대의 경우는 진로 역량 45로 건대나 경희대보다 조금 더 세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좋겠죠. 연대 들어갑니다. 학업 역량과 진로 역량 합쳐서 70, 공동체 역량 30입니다. 중앙대 융합형과 탐구형의 차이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융합형의 경우는 학업 역량을 더 보고 있고요. 탐구형은 진로 역량을 더 보고 있습니다. 한국외대 서류형과 면접형이 있습니다. 서류형은 중앙대 융합형과 비슷하네요. 그리고 한국외대 면접형은 중앙대 탐구형과 비슷하네요. 이런 식의 비율을 가지고 비율이 유사한 학교들을 지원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홍익대는 진로와 학업 역량을 유사하게 봅니다. 이렇게 큰 틀로 학업 역량, 진로 역량, 공동체 역량을 보는 건국대, 경희대, 동국대, 숙명여대, 연대, 중대, 외대, 홍대를 확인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진로 역량이 아닌 다른 것들을 확인하는 대학의 리스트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바로 여기 있네요. 고려대부터 출발하겠습니다. 고대는 아시겠지만 학우와 궤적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개발 역량이라고 해서 우리는 지나치게 진로 진로 할 필요는 없어. 왜냐하면 A라고 하는 진로를 선택했다가 B라고 하는 진로를 충분하게 선택할 수 있지. 예를 들어서 생각에 처음에는 생명과학을 하다가 생명공학이 괜찮은데 라고 했다가 기계공학으로도 바꿀 수 있는 거죠. 이랬을 때 너무 걱정하지 마. 너희들이 그 안에서 어떤 활동을 하는지만 확인하면 되는 거야 라고 하고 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대신에 여기서 계열적합형은 아무래도 특목 자사고가 조금 더 많죠. 그러다 보니 학업 우수형에서는 학업 역량이 조금 더 크고요. 계열적합형에서는 비슷하게 해서 이쪽 부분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서강대 확인하겠습니다. 성장 가능성이다 라고 하는 게 제가 볼 때는 요거와 비슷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시면 어떨까요? 1학년 때 내가 진화론에 대해서 조금 공부를 했어. 2학년 때 가서 이거를 조금 더 심화시키는 방법을 동원할 거야. 그리고 3학년 때는 더 확장을 한번 해볼까? 진화론에 대해서 심화도 해보고 다른 영역으로 확장하면서 자기가 한 탐구에 대해서 굉장히 계속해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사실은 이 성장 가능성에 굉장히 많은 것들을 내포하고는 있죠. 성적 추이의 변화, 그리고 주제의 탐구의 확장, 여러 가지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시립대 들어가겠습니다. 잠재 역량이네요. 그러면 다른 학교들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번 학업 역량 공동체, 학업 공동체, 학업 공동체들은 좀 비슷해요. 그런데 사회 역량이 공동체죠. 어디에서 차이가 난다? 아, 그렇구나. 진로 역량 대신에 갖고 오는 것들이 이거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도 마찬가지 않을까요? 학업 역량, 사회 역량, 잠재 역량.
아, 시립대 그렇군요. 성균관대는 산무정책으로 유명한 학교입니다. 진로와 관련된 그 과목을 이수하지 않아도 되고요. 진로와 관련된 주제가 아니어도 된다라고 문을 활 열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여기서 보면 공동체 역량 말고 탐구의 확장, 탐구의 주도성을 가지고 이 잠재 성장 자기개발과 유사하구나. 이화여대 발전 가능성, 그리고 한양대 저는 여기서 조금 좋았던 것 같아요. 4대 핵심 역량, 비판, 창의, 자기주도, 소통, 이런 것들이 성장 자기개발이거든요. 그러면 비판적이다라고 한다면 어떤 문제의식을 가지고 양쪽 모두 균형 잡히게 보면서 다른 대안이 없는지 확인하면서 그것을 적극적으로 자기 스스로 하면서, 그렇죠. 협업과 소통이 이루어지면 됩니다. 이런 것들도 알고 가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서울대는 나중에 제가 별도로 빼서 영상을 다시 만들겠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디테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울대는 제가 다시 영상을 준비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학업, 진로, 그쵸? 공동체 역량이다 라고 하는 대학들의 리스트와 진로 역량 대신에 자기개발 역량, 성장 역량, 잠재 역량 등 발전 가능성 등을 보는 대학들의 리스트를 통해서 같이, 만약에 내가 진로가 너무 진하지 않고 융합을 하거나 나의 탐구 이력이 드러나긴 했는데 대체 내 생기부가 정치 외교인지 아니면 사회학인지 기계공학인지 전자공학인지 생명공학인지 정확하게 잘 드러나지는 않는 것 같아 라고 했을 때는 이 학교의 리스트를 한번 검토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고자 하는 프리클래스의 유주미 강사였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기까지 유주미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